사월 십삼일 매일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오늘부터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는가 라는 주제를 가지고 우리가 이 시간들을 같이 나눠보려 합니다. 먼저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교재를 한번 보시면 이제 한 장을 넘기시면 매일 묵상을 위한 안내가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매일 묵상을 하기 전에 기도로 시작하십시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매일 묵상하기 전에 이제 기도하시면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이 시간을 준비하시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 매일 묵상 영상이 나오기 전에 꼭 본문을 두세 번씩 읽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본문이 조금 길긴 하지만 여러분들이 본문을 읽으셔야지만이 우리가 이, 어, 매일 묵상 공부를 잘 하실 수 있기 때문에 꼭 본문을 두세 번 꼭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매일 묵상에 나오는 질문이 있습니다. 본문에서 이렇게 나오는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질문을 통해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뭐 어렵진 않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걸 여러분들이 미리 찾아보셔야지 나중에 우리가 조금 더 깊이 있는 이야기들을 함께 나눌 때 이해가 바르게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질문의 답을 이렇게 찾고 난 다음에 이 시간에 같이 공부를 하시면서 여러분이 생각하셨던 것과 또 제가 여러분에게 설명해 드리는 부분들이 어떻게 다른가, 그래서 여러분들의 배움과 여러분의 생각에 더 넓이를 넓혀가는 그런 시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뒤에 가시면 이제 삶의 실천 부분이 있습니다. 그 부분은 여러분들이 구체적으로 내가 무엇을 할 것인가 하는 부분들을 생각하시고 적으셨다가 그리고 여러분이 나중에 꼭 한번 확인을 하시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새길 말씀, 그 말씀을 이제 하루 종일 또 묵상을 하시고, 그 다음에 또 여러분들이 말씀을 또 공부하고 또 배우는 가운데 배운 은혜들이 있다면 그것들을 조언들이나 또 여러분 가족들과 같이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여러분들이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간쯤에는 다시 한번 오늘 배웠던 것들을 기억하시면서 하루를 이 말씀 가운데 내가 살아냈는가 이런 것들을 잘 분별해 하시면서 이렇게 하루를 마무리해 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공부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말씀하시는가 하는 것들을 우리가 함께 배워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 일과는 하나님은 침묵하시는가 하는 것입니다. 왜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는가 하는 문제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다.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셨고 우리의 입과 귀를 만드신 분이기에 우리에게 말씀하신다 하는 것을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과연 하나님의 음성을 또 말씀을 잘, 아, 정말 이게 하나님 말씀이구나, 이런 것들을 깨닫고 알고 살고 있는가. 네. 잔다크가 한참 전쟁일 쯤에 그분의 대적들이 이 잔다크에 물어봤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음성을 맨날 듣는다는데 왜 우리한테는 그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느냐, 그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잔다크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당신들은 하나님의 음성에, 하나님의 뜻에 관심이 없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는가? 자, 우리가 조금 생각을 해보면 크게 두 가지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 말씀에 대한 관심입니다. 관심. 하나님의 뜻을 나는 정말 알고 싶은가? 아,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뜻을 아, 우리가 알아가는 첫 번째 시작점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안내자입니다. 안내자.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 하는 것은 이것은 그냥 혼자서 뚝딱 드러낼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워낙 이 세상이 혼란스럽고 복잡하고 또 여러 가지 소리들이 있기 때문에 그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분별해 내기 위해서는 이 안내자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근데 이 안내자라는 개념 속에 우리가 오해를 하면 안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아, 무슨 무당같이 이게 당신에게 하는 하나님 말씀입니다 라고 뚝딱 가르쳐주는 점쟁이 같은 그런 느낌으로의 안내자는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배워가고 신앙생활을 하는 것은 단지 어떤 기술을 배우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신앙생활은, 신앙이라는 것은 기술이 있고 예술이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신앙생활이라는 것을 이해할 때 우리가 오해를 하면 어떤 기술을 배우는 거라고 우리가 착각할 수 있습니다. 기술이 아니고 예술입니다. 여러분, 기술과 예술의 가장 큰 차이는 무엇이냐면, 기술은 누구나 기계를 다루는 것이기 때문에 A가 하든 B가 하든 C가 하든 어, 김 집사가 하든 박 집사가 하든 뭐 김권사님이 하시든 뭐 김장로가 하든 박 목사가 하든 누가 하든 똑같이 어떤 기술을 가지고 똑같은 결과가 나오는 것은 기술입니다. 누구나 해도 똑같은 것이지요. 근데 예술은 그런 것이 아닙니다. 예술은 똑같은 것을 하는 것 같지만 다 다른 것이죠. 예를 들자면 우리가 악기를 연주합니다. 악기를 연주할 때는 똑같은 기계를 사용하는 것 같지만 우리 모두는 다 다른 소리를 내는 것이죠. 그래서 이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기술이 아닌 것이죠. 우리가 A라는 것을 하면 B가 된다라는 그런 아주 공식적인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술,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들 속에서 이 원리를 가지고 어떻게 살아낼 것인가에 대한 내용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을 공식화시킨다든지 기술화시켜서 이렇게 하면 저렇게 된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예술이라는 것은 시간이 많이 걸리는 것이고, 특별히 우리가 종합적인 생각을 해야지만이 가능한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신앙생활을 우리가 예술적인 그런 가치를 가지고 접근하는 것이고, 특별히 하나님의 뜻을 안다 하는 것도 단순하게 그냥 기계적인 공식화된 것이 아니라 종합적으로 하나님의 말씀, 또 우리의 기도, 또 성령님, 또 환경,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조화를 이루어내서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는 그런 하나님의 뜻을 알아내기 위해서는 우리가 많은 과정과 준비와 공부가 진행돼야지만이 이것들을 바르게 이해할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같이 공부하게 될 내용은 이사야서 오십팔 장입니다. 내용이 조금 많습니다. 여러분들이 꼭 읽으셔야 하는 것이지요. 자, 그래서 오십팔 장 우리가 일 절은 이렇게 우리가 어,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나눠둔 교재는 조금 쉬운 성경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크게 외쳐라, 목소리를 아끼지 마라. 나팔처럼 네 목소리를 높여라. 야곱 자손들에게 그 죄를 알려주어라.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삼 절을 다시 읽어보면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가 금식했는데도 주께서 보지 않으셨습니다. 우리가 스스로를 괴롭히며 기도하였는데도 주께서 알아주지 않으셨습니다. 라고 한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말씀하신다. 너희가 금식하는 날에 너희는 마음에 드는 일만 했고 너희 일꾼들을 억눌렀다. 자, 우리가 이제 본문을 보시면서 이제 한번 질문의 답들을 찾아보는 겁니다. 자, 뭐라고 첫 번째 질문이 되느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에게 어떤 좌절감을 느끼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삼 절을 한번 보시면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가 금식을 했는데도 주께서 보지 않으셨습니다. 우리가 스스로를 괴롭히며 기도하였는데도 주께서 알아주지 않으셨습니다. 자, 우리가 이 이사야라는 말씀은 어, 북남유다가 거진 말, 말기 멸망할 시기에 어, 우측에서 있는 바벨론이라는 나라가 이 유다를 괴롭히던 시대에 쓰여진 책입니다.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 어려움 속에서 이들은 하나님께 하나님 우리를 구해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금식하면서 기도했던 것이지요. 근데 지금 오늘 본문을 보니까 그렇게 금식하며 기도했는데도 하나님은 자기들을 알아주지 않는다 그렇게 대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착각들을 우리가 또 잘못된 생각들을 하고 있냐면 신앙생활을 이렇게 기계적인 생각을 하는 겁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금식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뜻을 들어주셔야 된다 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이지요. 예. 이것은 신앙과 종교, 샤머니즘과 참된 신앙의 근본적인 차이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금식해서 내가 원하는 것을 성취하는 것이 신앙이 아닙니다. 우리는 어떤 외적인 종교적 행위를 하면 하나님은 이렇게 반응해야 됩니다 라고 어떤 공식화된 신앙, 신앙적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종교적인 행위들을 하는 것이죠. 예, 하나님께서는 그런 것들이 아니다. 예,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들을 몰랐던 거죠. 그냥 이렇게 하면 들어줘야 되는데 왜 안 들어주십니까? 이렇게 불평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의 대답이 무엇입니까? 이 번 이렇습니다. 이스라엘의 원망에 대한 하나님의 대답을 살펴보라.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어떤 면을 보고 계시는가? 예, 삼 절과 사 절을 보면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가 금식했는데도 주께서 보지 않으셨습니다. 자, 그러나 여호와께서 말씀하신다. 너희가 금식하려 날에 너희는 마음에 들만 드는 일만 했고 너희 일꾼들을 억눌렀다.
보아라, 금식하는 날에 다투고 싸우면서 못된 주먹이나 휘둘렀다. 그런 식으로 금식하면서 내가 너희 기도를 들어줄 것이라 생각하지 말라. 그들이 지금 왜 금식하며 기도하는데 안 들어주십니까? 이렇게 하시는 말씀에 주님은, 하나님은 두 가지 잘못된 그들의 태도를 지적하십니다. 첫째는 무엇입니까? 예, 그들은 자기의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한다 하는 것입니다. 예, 금식하는 날에 너희는 마음에 드는 일만 금식하면서도 자기 하고 싶은 것만 하면서 금식한다. 예, 그러니까 하나님이 예, 이 기도를 들을 가능성이 없는 것이죠. 또 어떻게 했다고 그러십니까? 싸우고 다른 사람들을 괴롭히고 아, 이런 것들을 하고 계셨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들에게 외적으로는 어떤 면에서는 하나님 원치 않는 다른 사람들을 괴롭히고 힘들게 하는 이런 죄악을 저지르고, 내적에는 자기 원하는 것을 추구해 가면서 금식을 하는, 기도를 하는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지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이 결국 침묵하는 이유를 무엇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그건 일 절이죠. 그죠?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크게 외쳐라, 목소리를 아끼지 마라. 나팔처럼 네 목소리를 높여라. 야곱 자손들에게 그 죄를 알려주어라. 죄. 예, 죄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죄라는 것은 여러 가지 정의를 내릴 수 있지만 가장 근본적이고 기본적인 죄는 하나님의 뜻에 반대되는 행위들이 죄라는 것이지요. 아, 그러니까 그들이 하나님의 뜻에 반대되는 그런 행위를 하면서 하나님 왜 응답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왜 나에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왜 나에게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지 않습니까? 내가 하나님의 뜻에 반대되는 그런 행동을 하면서 왜 나한테 말씀하지 않습니까? 예, 그럴 수는 없다. 그 얘기를 지금 주님께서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말씀을 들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래서 사 절에 보니 사 번 질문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금식은 어떤 것이며, 육 절과 칠 절에 나와 있습니다. 내가 바라는 금식은 너희가 부당하게 가둬놓은 사람들을 풀어주고 그들의 사슬을 끌어주며 억눌림 당하는 사람들을 풀어주고 그들이 하는 고된 일을 쉽게 해주는 것이다.
너희 음식을 굶주린 사람에게 나눠주고 가난하고 집 없는 사람들을 너희 집에 들이며 헐벗은 사람을 보면 그에게 너희 옷을 주고 기꺼이 너희 친척을 돕는 것이 내게 바라는 것이다. 그러니까 금식을 하면서 뭘 하라는 것이냐? 예, 하나님께서 바라는 금식, 사람들을 풀어주고 쉽게 해주고 나눠주고 자기 집에 들이고 또 옷을 주고 돕는 그런 일들을 하나님께서는 원하시는 금식이다. 아, 그런 걸 해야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뜻들을 우리가 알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된다고 얘기합니까? 팔 절과 구 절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너희 빛이 새벽 햇살처럼 빛날 것이며 너희 상처가 쉽게 나을 것이다. 너희 의롭다 하시는 분이 네 앞에 가시며 여호와의 영광이 뒤에서 너를 지켜주실 것이다. 하나님이 우리의 말씀대로 살아갈 때에 하나님이 우리를 빛같이, 예, 또 우리를 지켜주시는, 우리가 말씀대로 사는 것 자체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증거죠. 예, 그래서 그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구나. 말씀대로 살아내야 우리가 경험할 수 있다. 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구 절에 그때에 너희가 여호와를 부르면 여호와께서 대답하실 것이다. 너희가 부르짖으면 여호와께서 내가 여기에 있다고 말씀하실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살아내려고, 그리고 그렇게 힘쓰고 그 뜻대로 살 때 우리를 하나님께서 인도해 가시고 내가 여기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누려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그래서 오 번입니다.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것과 공의를 행하는 것 사이에는 어떤 연관이 있는가? 공의. 예, 우리 모두는 하나님이 공의로우신 분이다 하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하나님은 아주 일반적이고, 그렇죠? 아주 합리적인, 예, 그런 분이십니다. 아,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그런 일반적인, 제가 여러분에게 종종 얘기하죠. 그죠? 뭐라고 설명을 하고 있, 했습니까? 예, 아주 중요하게 제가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신앙 상식이다.
우리가 이 신앙 상식이 있어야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반적인 그 원리, 그것을 우리가 알아야지만이 우리가 하나님의 뜻, 하나님 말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제대로 받으며 살아갈 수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조심해야 될 것들이 있습니다. 신앙은 어떤 공식이 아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공식, 우리가 이야기할 때 이 신앙은 공식이 아니다. 예. 그래서 신앙은 공식이 아니고 공식이 아니고 하나님 말씀은 원리다. 그래서 이 신앙과 공식의 차이들을 우리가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기도하면 이렇게 기도하면 아 이렇게 응답받는다. 아 그런 거는 없는 것입니다. 예, 그런 건 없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삶의 원리들이 있습니다. 그 원리들을 우리가 삶의 현장에 적용을 해가는 것은 우리 각자가 그 형편에 맞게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들 속에서 이뤄가야 되는 것이죠. 그 일반 상식, 하나님의 일반적인 공의, 정의, 그것부터 우리가 제대로 알아야지만이 우리가 하나님의 뜻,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들을 들으면서 우리가 살아갈 수가 있는 것이지요. 자, 그래서 우리가 신앙 원리들을 잘 배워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공부해야 되게 될 내용들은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어떻게 우리가 잘 알아챌 수 있을까? 잘 우리가 들을 수 있을까? 그걸 배워가는 것입니다. 그건 신앙의 원리들을 배워가는 것입니다. 원리들. 그래서 여러분들이 삶의 현장 속에서 부딪히는 문제들 속에서 여러분 각자가 그 원리를 적용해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해 가야 되는 그런 어떤 면에서 아트, 예술을 우리가 배워가는 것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삶의 실천의 두 번째는 뭡니까? 구체적으로 수정해야 될 부분을 정하시고 기도하는 시간을 가집시다. 네. 여러분 지금 우리가 하나님께서 원하지 않는 그런 나의 습관, 그런 죄, 이런 것들이 있다면 그것부터 우리가 멈춰야 되는 것이죠. 정직하지 못한 부분들이 있다. 아니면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말을 함부로 하는 잘못들을 저지른다.
또 내가 아, 보이지 않는 다른 사람들이 모르는 은밀한 죄의 습관들이나 죄가 있다. 아, 그러면 그것들을 멈추는 것이 가장 일반적인, 가장 우리가 기본이 되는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먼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 할 때 우리가 반드시 시작해야 될 첫 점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관심을 가져야 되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서 일반적으로 말씀하고 계시는 신앙의 원리들, 아, 그 원리들을 가지고 우리의 삶을 고쳐가는 그 일부터 시작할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좀 더 특별하게, 또 특별한 형편 속에서 잘 들을 수 있는 그런 영성들이 형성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새길 말씀은 이사야서 오십팔 장 육 절입니다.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우리가 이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오늘 하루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금식, 기도, 신앙생활을 해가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깨닫고 이루어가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말씀을 배웠습니다. 우리가 배운 말씀을 우리 마음속에 잘 간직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내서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체적으로 우리가 받아가는 이 하루가 되도록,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을 때에 그것을 듣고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내는 이 하루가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